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군입니다. 어, 쌀쌀한 아침이죠? 일요일인데요. 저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 바로 산곡 행정복지센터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 왜 나와 있느냐? 저 겨울에는 그러니까 아직 저희는 지금 가스를 많이 떼는데 요 근처에 어르신분들은 아직 연탄 떼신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모임 있죠? 인피니티 모임이 있는데 오늘 연탄 봉사 나르러 왔습니다. 하고 요 근처에 어르신들에서 저희가 연탄을 오늘 날라 볼 건데요. 근데 여기서 날라주는 거는, 나눠주는 거는 물, 그리고 비닐 옷, 그리고 장갑 이렇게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한 백 명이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 인원이 감축됐잖아요. 그래서 한 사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가 나올 예정인데 저희 모임에서는 지금 열여섯 명 정도가 오늘 봉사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아니 어르신들에게 오늘 연탄을 나눠드리고, 뭐 제가 뭐 봉사 잘하는 건 아닌데 뭐 가끔씩 이런 것도 해야 좀 마음 좀 좋아지겠죠. 예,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한번 이 복지센터, 행정센터에서 가끔씩 해요. 그래서 거기서 한번 신청해 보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 연탄 나누는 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 계시네. 오케이. 효노는 잘 먹을게요. 김밥. 이 댕이 왔네. 어, 댕이.
가려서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어, 이거. 아이고, 댕이야. 고맙다. 고생했네.
누구시죠?
모임께서 댕이가 마스크 갖고 오고.
전쟁이 엄청 난리 났다.
아이고, 스탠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초단백질 밥 먹고 열심히 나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꼬매들도 많고, 아이고, 많이, 많이 나오셨네요, 오늘. 네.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연탄 용사들.
간단하게 돌아가면서 자기 닉네임 얘기하고 인사하실게요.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사과산합니다.
예. 그.
안녕하세요, 이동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곰돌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림입니다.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예란입니다.
어, 잘생겼다.
스탠이고요.
예.
여러분, 오늘 좋은 취지의 번개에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다른 단체하고 조인해서 연탄 배달 하실 거예요. 열 시부터 전달하신다고 하니까.
천세원 아니면 강도경?
비닐장갑, 목장갑, 우의, 그리고 신발 하는 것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서 진행합니다. 나 이거는 토시구나. 발에 끼는 거, 발에 끼는 줄 알았어.
And I just can't forget, girl, gets worse. I spend all night trying to feel good, trying to forget about you. I can't forget about you.
유.
Oh, I can't explain just what you've done to me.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 You make me feel free. I wanna believe in you, believe in you.
여기 아!
Oh, I just gotta know, will you be here forever? And if I let you go, oh baby, I just gotta
네, 저희는 지금 제일 멀리 있는 어르신분을 먼저 나르기 위해서 전체가 다 이동하고 있습니다. 날르기 하면은 빨리 되니까요. 앞에 쫓아와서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Oh baby, I just gotta know, gotta know. My heart can only take so much before it falls down and hits the ground.
예. 해주시고요.
I wanna love you, I'm not allowed.
좀 멀리서 보낼 수 있게 저기 아주 이제 여성분들끼리 좀 모여주는 게 나아.
'Cause if I hurt you, then we'll go down.
붙어서 좀 붙어, 좀 더 붙어. 예. 그래서 일로 오시고, 오케이, 이렇게 티비티비 하고 여기서 받으시고, 네, 여기서 받고 이렇게 보면 되지.
Oh, I can't explain just what you've done to me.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
오케이.
You make me feel free. I wanna believe in you, believe in you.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I just gotta know, will you be here forever?
예, 예.
And if I let you go, oh baby, I just gotta know, gotta know. I just gotta know, will you be here forever? And if I let you go, oh baby, I just gotta, gotta know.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집 사백 장은 이렇게 많은 분들에 의해서 완성됐고요. 안에서 찍어드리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 여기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사백 장. 아이고, 어르신들 반드시 이렇게 사백 장을 했습니다. 아이고, 좀 잘 써줬네. 여기 전문가야. 아, 뿌듯하네요. 아, 여긴 그냥 어르신 집이 어디야? 어이구나. 어, 이게 집이야? 창고구나. 어. 제가 첫 번째 집 완성. 이제는 두 번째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애기들 고생한다. 수고한다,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두 번째 장소로. 예, 저는 두 번째 장소로 이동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연탄이? 예, 이거인 것 같아요. 삼십 명씩 나눠서 한 팀, 두 팀을 나눠서 할 것 같아요. 이건 한 사백 장 정도 되는 것 같고, 나머지 팀도 한 사백 장 나르면은 오늘 총 나르기 이천 장이니까 아까 사백 장 날랐고 사백, 사백팔십 하면 한 원대만 더 가면 될 것 같네. 음, 저희가 여기 할 거 아닌가 봐요. 이분들은, 저희는 인원이 많아서 좀 더 많은 데로 가고, 이분은 여기서 날라서
살짝만 좀 떨어져서 할게요.
어, 이 집, 이, 이 집 나르나 봐요. 저기 말고, 저기 말고 요거를 나를 거예요. 우리 안쪽에 들어가서 나르겠습니다. 어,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이걸로 날라보겠습니다. 어, 이건가 봐. 여기서 지그재그로 해서 날라보겠습니다. 그 안에 여기 한 집이 다 이거 들어가는 거예요, 다?
아니 아니 저 뒤에부터 먼저 따야 돼.
저 뒤에, 뒤에 또 있어요?
응.
자, 달루나 앞으로 와요. 앞으로 한 발만, 한 가지만, 아, 걸로, 거기서 앞으로 와. 어, 어. 한 가지만 더 당겨. 그 앞쪽에서 한번 당겨. 어. 좀 더 밀어, 댕이야, 좀 더 밀어. 일 분간 휴식. 어르신, 어르신, 들어가시죠.
지나가세요. 지나가셔도 되세요.
이리 바꿔.
여기 여기다 백오십 장
백오십 장이에요?
어.
아,
여기는 백오십 장이고 나머지 저쪽이래. 예, 여긴 백오십 장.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
네 개, 하나,
네 개. 지금 여기가 이렇게 여섯 개가 됐.
아, 사, 개 이십사, 사, 삼십, 백, 백사십육 장.
여기 두 번째 장소는 이거 여기 있던 반 정도만 나르고 나머지 저 뒤쪽 집으로 들어갈 거예요. 예, 이것만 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얼마 안 걸리네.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두 번째 집으로 고. 여기서 시작해서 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나 봐요. 천막 설치 써있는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없고 이쪽에 한번 보시고, 붙이고, 없고, 없고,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거기 여긴 됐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좀 세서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너 코에 묻었어.
일한 거 같네, 오늘. 어. 나이스!
마지막 장.
마지막 장 잘한다. 마지막 장. 마지막 장. 마지막 장. 가자자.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기 있었구나. 예, 끝. 예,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예. 따뜻하게 피세요, 사장님. 이것도 얼마나 피시나, 이거?
수고했어요.
예. 집으로 해서 이 안에 여기 술집이 음식, 음식점인 것 같은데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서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아, 남자들만.
예, 이렇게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식당 하시는 분에게 연탄을 백오십 장? 백, 백 장 정도 날라온 것 같아요. 따뜻하게 난로를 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뜨뜻하네요. 지금 끝내고 가고 있습니다.
뜨끈뜨끈한 여자들인가 봐. 핫한 여자.
아니, 열이 제일 많아. 엄청 땀이네 다. 예, 여기 팀은 마저 하고 저 안에서 하고 있었고요. 저희는 끝났습니다. 이제 끝나고 이제 저기서 음료수를 나눠주신다고 해서 음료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금방 끝났네. 어. 어, 벌써 저
벗었지? <laughs> 네, 그냥 찍으면 되지 뭐.
그래도 내밀어요.
자.
다 쓴 비닐은 여기다 다 모아두네요. 여기다 이렇게. 예, 이거는 기부증서인데요. 저희 인피니티 이름으로 금액이 얼마냐? 오십오만 원 저희가 후원하게 된, 이거 이 금액은 전액 그 연탄으로 가는 거죠, 금액이. 예. 귤도 나눠주네. 어, 나왔다.
와, 나 폴라로이드
한 잔.
다 이제 안
서로, 서로 여기서 가위바위보 하고 있는 거야. 네가 가져라.
커피 네 분 여기 받으세요. 예. 아이, 고생들 많으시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연탄봉 마무리 봉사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많으신 분들이 도와주셔서 아주 금방 그, 그, 아, 그러니까 빠르게 알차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끝나고 저희 모임 분들끼리 삼, 삼, 오 모여서 같이 모일 수 없으니까 이렇게 제일시장에 와서 곱창 전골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다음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봉사에 참여해 주시죠. 그럼 여러분 안녕. 앞에 분도 여, 안녕. 안녕. <laughs> Thank you. 달려나 지금까지 봉사활동 하셨는데 오늘 그 소감 한마디.
아, 너무 뿌듯해요. 인피니티 짱, 인피니티로 인해서 이런 기회를 얻어서 너무 좋고 봉사활동 정말 하고 싶었는데 연탄 봉사가 근데 생각보다는 힘들진 않았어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같이 하니까 너무 또 보람된 시간이었고요.
네, 모하니 태군의 시청자분께 새해 인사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건강하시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별로나 인터뷰 한번.
예, 대기할게요.
지금까지 현재 봉사하셨는데 어때요? 마음이 어떠신가요?
저요? 너무 즐거워요.
즐겁습니까?
네, 행복합니다.
네, 어제 해장은 되셨나요?
지금 아직 안 했어요.
아니, <laughs> 조금만 더 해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직 연탄을 더 옮겨야 해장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연탄 또 행복한 마음으로 나중에 해장이 자연스럽게 되겠죠?
네.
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아,
네. 오늘 세니 연탄봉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휴, 마스크 다 묻었네.
너무 보람됐고 앞으로 좋은 기회가 또 있으면 또 한번 예, 이벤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다들 모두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이제 좋은 뜻에서 이렇게 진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네, 네네, 고생, 고생했어, 퇴근도.
다음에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탠이었습니다. 네.
안녕.
유씨! <laughs> 아니, 카메라만 대면 이렇게 부끄러워해. <laughs> 낯을 가리신다네요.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 또 한, 딴 데 가나 보다.
얼굴이 안 보이게. 아, 때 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현재 소감 한 말씀.
저 너무 재밌어요. 신나요. 춤추고 싶어요. 너무 신나서 재밌어서.
아니, 보니까 항상 춤추고 싶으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laughs> 이 정도면 병인데? 아, 다음에 이따가 댄스 타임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아, 만 원씩만 걷어주시면 지금 뭐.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음악 나오면 바로 춰질 것 같은데, 여기서.
만 원씩만 주시면 저희도 바로, 바로.
<laughs> 아, <laughs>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